제가 이렇게 저는 회의를 우리 이승희 총회장님이나 김정준 총회장님처럼 잘하는 사람이 못 됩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좀 위기의 순간에 법적 자문위원을 두어서 여러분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. 두 명을 맨 앞에다가 모시고 행여라도 제가 모를 때는 좀 묻고, 물론 중경총장님도 계십니다. 두 분을 제가 모시고 싶은데 허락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. 예, 허락입니다. 이건 허락만 하면 됩니까? 예, 예, 허락만 하면 되죠. 허락만 받으면 되죠. 제가 임명하겠습니다. 우리 장로님 중에 우리 임 목사님 조금 비켜주시고요. 우리 최덕신 장로님께서 대구지검의 부장검사를 하셨고 또 수원지검, 서울지검에서 뭐 하여간 이 검사를 하셨는데 고향도 대구시더라고요. 현직 변호사이십니다. 최덕신 장로님을 모십니다. 예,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 교단의 총대입니다. 예, 현직 변호사이시고요. 그 다음에 우리 법학 박사이신 한기승 목사님을 모십니다. 나오시죠? 예, 너무 잘난 체 하지 마시고요. 예. 자, 일어나시기 바랍니다.